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입니다. 오늘은 세가 시스템 16 멀티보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에 보이는 보드는 세가 시스템 16 MVP라는 야구 게임 보드입니다. 멀티보드를 만들기 전에 일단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해보고 있어요.
Play ball. Strike. Strike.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했으니 이제 세가 시스템 16 멀티보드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롬보드를 분리합니다. 이 파란색 보드가 세가 시스템 16 멀티보드입니다. 42핀 32메가 롬 14개가 들어가고요. 32핀 27C801 메모리 하나가 들어갑니다. 롬보드를 꽂아줍니다. 다음은 암호화된 68000 CPU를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거한 자리에는 암호화되지 않은 68000 CPU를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잘 되는지 테스트 해볼까요? 한 방에 잘 됩니다. 판타지존 게임인데요. 굉장히 갓띵작으로 불릴 만한 재미있는 게임이네요. 이번엔 DIP switch를 변경해서 다른 게임을 해볼게요. 중학교 때 잘하고 싶었지만 너무 어려웠던 베이루트입니다.
Let's go.
이번에는 코튼이라는 게임으로 변경해 볼게요. 계속 구입하려고 알아보고 있는 게임인데 아직까지는 영 인연이 닿지 않고 있는 게임이네요. 이상 세가 시스템 16 멀티로더를 만들어 봤습니다.